오늘은 역대급 미친 할인을 하고 있는 노트북 소개해드릴게요. 엘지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이천이십사 그램 프로 십칠 인치 코어 울트라 파이브 인텔 Arc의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엘지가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삼십 퍼센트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엘지그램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이백오십삼만 칠천삼백사십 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육십오만 팔천삼백사십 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전용 쿠폰 할인 십만 원 할인받아 무려 백칠십칠만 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백오십삼만 칠천삼백사십 원짜리 엘지 그램 프로 십칠 인치 노트북을 백칠십칠만 구천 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닙니까? 무려 칠십오만 원이나 할인을 받을 수 있네요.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와우, 이 할인 진짜일까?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바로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고민 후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노트북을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램입니다. 메모리 램은 컴퓨터에서 프로그램과 데이터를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임시 저장소로 램이 팔 기가바이트라면 팔 기가바이트 용량만큼을 씨피유에 전달할 수 있고 십육 기가바이트라면 십육 기가바이트만큼 씨피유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화면 주사율입니다. 사무용 노트북을 찾고 계신다면 하루 종일 노트북 화면을 들여다봐야 되는데 눈의 피로감을 결정짓는 화면 주사율 또한 중요한 선택 포인트 중 하나일 것입니다. 세 번째는 듀얼 팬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까지는 외장형 그래픽 듀얼 팬을 사용하였고 요즘 나온 제품들은 분리형 듀얼 팬을 적용하여 출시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그램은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 엘지그램의 램은 십육 기가바이트로 빠른 업무 처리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작업까지 빠른 속도로 처리 가능한 씨피유 강력한 지피유로 인하여 고주사율의 프로 다이내믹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눈의 피로도를 완전 절감시킨 사무용으로 제격인 노트북입니다. 또한 분리형 듀얼 팬을 장착하여 발열감이 저하됨과 동시에 쿨링 성능이 부쩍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그램이라는 이름답게 천이백구십사 그램으로 가볍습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자면 플러스 모니터 view를 더하면 화면을 여기저기 넘나들면서 아주 편안한 작업을 지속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그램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삼십 퍼센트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